안녕하세요, 레트로초이입니다. 오늘은 알리에서 테트리스 게임기를 사봤어요. 테트리스 게임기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저는 이 총 네 종류를 구매했습니다. 가격은 약 이천 원 정도 되고요. 상황에 따라서 세일할 때는 더 저렴하기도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 다, 가격이 비싸기도 합니다. 상황 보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천 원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요거는 두 개의 이천 원짜리 게임기인데요. 어, 크게 너무 작아가지고 열쇠고리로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다만 게임하기는 좀 불편함이 많겠죠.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플레이를 해봤는데 요 십자키하고 요 스타트 버튼이 좀 가깝다 보니까 이게 좀 간섭이 심해요. 그래서 게임기로 좀 불편함이 많고요. 어, 제일 무난한 이 두 개를 한번 리뷰해 볼게요. 우선 언박싱을 먼저 하겠습니다. 이 게임기 같은 경우는 되게 크기가 큰데요. 우선 비닐로 밀봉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게임기하고 이 게임기들 열어볼게요. 어, 둘 다 파란색이네요. <laughs> 자, 이 게임기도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테트리스 게임기가 나왔습니다. 액정 크기는 똑같네요. 그쵸? 이 세로 길이가 똑같습니다. 그리고 자, 이 게임기는 이 버튼이 고무로 되어 있어요. 말랑말랑한 고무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워요. 십자키가 아니라서 조정하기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물론 이 게임기도 고무인데요. 십자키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조작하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우선 드라이버로 빼줘야 되고요. 불편하네요. 이거는 고정을 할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자, 이 게임기는 우선 열어주면 되고요. 자, 둘 다 건전지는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이 게임기 먼저 구동을 한번 해보죠. 내용은 아마 똑같을 거예요. 자, 반가운 전자음이 반겨주고 있죠. 뭐 구구구 가지 게임이라고 하는데, 어, 테트리스하고 뭐 다 아시는 게임들이 들어있어요. 보통 이렇게 보시면, 어, 게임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런 탱크 게임이 있고요. A, 뭐 이런 알카로이드 이렇게 움직이죠. 그리고, 어, 이것도 양쪽에서 하는 알-, 알카로이드 같고요. 이건 뭐 쏘는 게임, 이것도 뭐 약간 변형된 게임들이 많아요. 자동차 게임도 있고요. 뭐 장애인을 피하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죠.
이거는 뭐 개구리 게임이라고 아실지 모르겠어요. 점프해서 저쪽 넘어가는 게임이고요. 어, L부터가 테트리스인데 변형 게임들이 많네요. 그럼 몇 개를 한번 플레이해 볼까요? 어, 이 게임 먼저 시작해 볼까요? 여기 스타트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탱크 같은 건데 조정하면서 이제 쏘는 게임이에요. 이렇게 가면서 뽕 쏘고 빼고 피하고, 자, 이렇게 쏘는 게임이에요. 제, 제 밑에 있는 친구고요. 이렇게 피하, 왔다 갔다 가능해요. 이렇게 쏘고 또 올라가서 왼쪽 왼쪽 쏴주고, 이런 게임 같아요. 계속 띵띵띵띵. 아이고, 죽었네요. 그리고 리셋. 그리고 두 번째 게임 B. B는 알카노이드 아시죠? 그 게임이에요. 왔다 갔다 하면서 벽돌을 깨는 게임이죠. 어이구 어이구. 자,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. 자, 이천 원의 행복 어떠십니까? 자, 공을 받아주고, 자, 이제 이 게임기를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 게임기도 배터리를 두 개 넣어줄게요. 자, 이천 원이니까, 아, 자, 똑같죠? 음악 구구구구 게임. 이쪽 버튼은 스피드가 올라가고요. 십, 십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왼쪽 방향키를 누르면 레벨이 올라가네요. 레벨을 조정할 수 있고, 이거는 로테이션을 눌러주면 뭐 게임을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뭐 열 번째. 아, 첫 번째 거는 그냥 테트리스네요. 일반적인 테트리스네요. 아까 거랑 좀 프로그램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테트리스를 하는 게임이에요. 테트리스. 어, 너무 못하죠? <laughs> 있고, 요 자동차 게임 있네요. 자동차 게임 한번 해볼게요. 스타트. 이게 가는 거고, 눌러주면 악셀. 빨라지면 힘드니까 천천히 갈게요. 이렇게 가서 왼, 오, 왼쪽 쭉 가다가 오른쪽, 왼쪽, 이렇게 피하는 게임이에요. 아이고, 죽었네요. 이런 게임도 있고, 어, 이건 맞추는 게임. 뭘, 뭘 맞추네요. 막 <laughs> 뭐가 나가서 알카노이드 비슷한데 이렇게 막 쏴서 맞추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호, 다 없애는 게임 같은데요? 우와! <laughs> 자, 테트리스 게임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